두근두근 Tomorrow.
모니터 한 대를 저희 제품으로 만들게 되면 씨오투를 삼 점 이 킬로그램 감소할 수 있고요. 그, 그러한 거는 제품을 전체 일 톤이라고 가정했을 경우 어, 전나무 오백십이 그루를 심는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피이티병 같은 경우는 다른 플라스틱들보다는 그래도 분리수거가 잘 이루어져 있고 재활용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지만 그 사용 용도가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. 그에 비해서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훨씬 더 많은 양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피이티의 재활용률을 훨씬 더 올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네. 네, 에이비에스 피이티의 에이비에스는 생활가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전화기라든지 티비, 이 컴퓨터의 하우징 용도로 사용되고 있고요. 어, 피이티는 다들 아시다시피 비, 비 생수병이라든지 또는 간장병 그러한 한 용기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에이비에스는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강한 특징이 있고 피이티는 화학물질로에 대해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. 서로 그러한 다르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. 그러하기 때문에 물과 기름과 같이 둘은 잘 섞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둘을 섞어 놓게 되면 내화학성도 약하고 충격에도 약한 제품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. 그래서 둘을 섞을 수 있는 첨가제를 개발하게 되었고, 그러한 첨가제를 이용해서 저 둘을 하나의 제품으로 만들어서 충격에도 강하고 화학 물질에도 강한 그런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아, 일반적으로 제일 많은 투명한 피이티병을 사용을 하는데요. 어, 블루라든지 또는 그린이라든지 그러한 것들도 또 제품으로 사용하는 데는 물성적으로 문제가 없고요. 어, 하지만 칼라적으로는 제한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는 블랙 제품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. 화학성과 충격이 좋은 그러한 특징을 갖는 제품이기 때문에요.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데 제한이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에어컨이라든지 세탁기, 전자레인지 등에도 현재 적용되고 있습니다.
두근두근 Tomorrow.
삼성.